예, 딱 이거 뭐 고수 딱 메기 웃입술에 딱 박아가지고 딱 꺼내는 거 보면은 수염이 두 개나 딱 깔고 옆으로 씩 끌고 가요 또. 아, 왜 끌고 가냐고. 일단 이런 거는 살아가시오. 아, 진짜 한 마리 놓쳤네. 아, 그거 집어넣으려고 했더니만은 지가 알아서 살아가 버리네. 아이. 있어봐. 바늘이 이거지. 아이고, 아까워. 메기 월척인데 한 뼘 되는 건데. 아, 오늘 완전히 잡조사. 메기, 모래무지. 이번에는 뭐 나올 차례죠?
요번에 이제 붕어 나와야 돼.
아니야, 붕어 말고. <laughs> 동자개. 그 다음에 가물치. <laughs> 야, 이 잡조사의 실력은 참 죽지 않는다니까. 딱 잡으면 메기, 빠가. 야, 입질이, 아, 딱 보면 붕어 입질이 아니에요. 딱 보면은. 그래서 잡아봤더니만은 모래무지하고 메기. 기다려 봐야 되겠어요. 얘들이 이제 싹 붕어가 오면 얘들이 붕어한테 쫓겨나겠죠? 그럼 이제 붕어가 떼로 온다는 얘기예요. 오늘 저녁에 붕어 떼를 한번 만나봅시다. 야, 야. 이것도 모래무지야. 아, 진짜 거기는 모래무지 바지냐. 어떡해. 꼬박 끌고 갔다. 하여튼 한눈 팔면 안 돼요. 근데 뭐 10개를 펴놨으니 한눈을 안 팔 재간이 있어야지. 찌는 계속 조금씩 움직여요. 찌는. 움직이는데, 붕어의 그 놀림은 아니에요. 붕어가 놀림은 아니에요. 붕어는 이렇게 밥 한 마디가 올라와도 점잖은데, 잔챙이라도 이거는 뭐 이렇게 한 마디 푹 끌고 들어갔다가 한 마디 툭 올렸다가 끌고 옆으로 갔다가 지멋대로예요, 그냥. 엄마.
오, 왼쪽 가져간다, 가져간다.
아샤! 언제 그놈하고 또 엉켰어? 너 메기지? 그 메기가 꼭 보면 옆에 낚싯대 엉키더라. 이야, 이게 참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걔가 지금 이걸 왜 엉켰냐면은 고수답게 멋지게 끌어내려고 하다가 살짝 늦었더니만은 옆으로 가서 샥 걸었슈. 아, 아까 놓친 놈이고, 그죠? 아까 요 놓다가 놔준 놈 딱 그놈 사이즈잖아. 그거 아니에요? 긴 거 같은데. 역시 역시 잡조사. 아까 놓친 거 딱 맞네. 아, 너 이제 이번에는 안 놓쳐. 다시 잡. 예. <laughs> 잡기는 3마리, 아내는 2마리. 왜냐? 한 마리는 놓쳐서. 샤.